가봅시다 다시. 뭐야 이거.
후방.
후방.
던졌어요.
나이스.
장판 조심.
장판은 빠질게요.
이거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거 아브레 오니까. 불만 더. 밀렸어요. 잘 밀렸다.
4연속 교집합이네.
교집합.
116.
11 1 0 11 1 0
11, 1, 0, 5.
11 11.
또.
멈췄다 이거. 아니 아니.
아, 이거 저예요, 저.
본인 거예요, 본인.
죄송해요.
네?
블레님이 던져주세요, 내로.
제 건데, 그거.
그니까.
아래 아래.
아리오스.
나이스.
뛴다.
빡대 빡대.
좋아요, 지금. 더 패시면 돼요.
너무
좀만 더 패세요. 나이스.
밀렸어요.
조금만 더. 굿.
엄청 오랜만에 본다.
그러게요. 이번 집중해서 한번 가보죠, 다시.
예.
맞이하라. 저무는 파멸의 악몽을.
그 12시 봐주시고 오면 바드님이 안폭.
멀리 가.
여기가 잡힙니다.
폈어요. 뒤 조심.
잡혔어요, 잡혔어요. 뒤 조심.
조심. 낙사 조심.
거짓. 동네 조심.
네.
조심.
기공님이 안폭 이을게요.
네, 안폭 지금 있겠습니다.
낙사 조심하시고.
안폭 이었습니다.
톱.
네, 한 번 더.
아아아. 아, 죄송해요.
조심.
아, 말도.
네, 일단 진행할게요, 이건.
아.
한 명은.
네. 낙서 조심. 11, 12.
11, 12.
네. 건슬님이 안폭 이어주시고.
네, 던졌어요.
잠시.
이슬.
버블.
한 번 없으니까 좀 빡딜 할게요. 11, 11, 6 할 거예요. 끊어주시고.
진공 좀 끊어주실 분?
2파 바드님 안폭 이어갈게요. 11, 11, 6 생각하시고 공식 나올 거예요.
이제
뭉쳐있죠? 보일 수 있게. 11,
11, 11,
11, 11,
11,
6.
6.
6. 6시 봐주시고.
아래쪽으로 잠깐 뺄까요?
거짓.
막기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 노매보죠, 그냥.
예.
안폭 안 던져도 돼요, 일단.
12시.
12시 달릴 준비고.
바로 달리시면 됩니다.
조심, 구슬 조심. 빨간 구슬. 네.
5, 7, 7.
네.
앞입니다.
벽.
안 되면 진짜 한 번 더.
나이스.
인파님이, 아, 아니다. 던지지 마봐요.
네.
길드님. 장판은 미리 빠져서 지금 좋아요, 지금.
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장판은 그냥 가주세요.
5, 5, 7, 7.
네, 5577.
아이, 지랄.
뭐 카운터가요, 이게? 위치 파악이 안 되는데.
네, 카운터.
안 돼. 어우, 나이스.
나이스.
5577 생각하세요. 나올 거예요.
5, 5,
5,
5,
7,
7, 7.
7, 7, 오케이.
7. 나이스.
좀 나와주세요, 거기서. 다른 분이.
빡,
뭐지?
인파님이 이어주시고, 빡딜하고 찬미 보죠.
네.
네, 알겠습니다.
잡기.
바뀌어서.
안 잡혔다. 벤치 조심.
가운데 벤치.
저 감금 걸리면 그냥 풀지 마세요. 벤치 안 맞아도 안 날아가니까.
네. 낙사 조심하시면서.
딜로 끄고.
네, 좀만 더.
됐어, 됐어.
토마토 조심.
걸렸어요.
3.
11시 비어요.
네, 11시도 봐주세요.
찬미하라. 예정된 운명의 최후를. 헛된 희망을
조심, 조심. 바닥 조심.
맞지마, 맞지마.
무서워.
찬디 써드릴 거예요. 11시 비니까 오케이, 같이 봐주시고. 3시 들어갑니다.
12시 들어가요.
네.
12시 반시계 가요.
네, 반시에 와주시면 될 듯.
가려진 공간에서 몽환의
3명 들어갔습니다.
내부 3명이에요.
기운이 느껴지는
예.
오케이, 1시.
기공 1시 보겠습니다.
5시.
아브렐슈드가 필시 무언가
5시 오케이. 5시 건수 가는 중.
1시, 5시.
꾸미고 있을 게다.
12시부터 시계로 돕니다. 네.
네, 전 3시부터.
5시 됐어요.
기공 먼저 먹겠습니다.
네.
카운터.
카운터 안 돼.
오케이. 조심. 외부 자리 잡아주시고. 3시 돌았어요. 3시 11시.
3시 쪽 내부 3시 오십시오.
3시 11시.
내부 3명밖에 못 먹을 거예요.
같이 3명이에요.
네.
네.
먹었어요, 저는.
드시면 됩니다. 먹었어요. 내부 3시 없으신 분? 다 드신 것 같아요.
지금 다 먹으면 될 때, 3명이라서.
다 드신 것 같아요.
나이스. 나가요.
네. 7, 7, 12.
유도 벤츠.
72 확인했습니다.
하나 더 나오게 되면 혹시나 1까지.
인실. 거짓.
방금.
풀어줄게, 풀어줄게, 풀어줄게.
네.
빨장 조심.
빨장 조심 맞지 마세요.
햄버거.
7, 7, 12, 1. 일단 이렇게 갈게요. 나오는 거. 네, 90.
근데 이게 5, 7, 7 다음에서 3 개가 안 나올까 싶은데.
조심, 조심.
네, 3개 나오면 그렇게 깔면 돼요.
네.
네, 7, 7, 12.
네.
그리고 나올 거예요. 보면서 서로.
네, 방금
됐어, 됐어. 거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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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
뭐지?
90줄에서 드릴 거고 혹시나.
또 한 번
시작.
한 번 더 교체골로.
나와요, 이제.
네, 이제 7, 7, 12 갈 거예요. 이거 끝나고 가겠다.
좀 딜하다 빠지겠다.
이거 딜 안 해, 하지 마요.
오, 컷 칠게요. 됐어.
진짜 나와요.
왜 안 나와?
7, 7, 네, 7, 7, 12.
7, 7, 12,
7, 7, 12, 1.
12. 네, 제가 12.
됐어, 됐어.
거짓.
거짓이에요. 거짓, 거짓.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너 억감의 활용이.
6시, 노매 6시.
잡기 조심.
잡혔어.
노매 6시.
와!
노매 6시. 저예요.
그러면
이거 끌어줘, 끌어줘. 위로, 위로 끌어줘. 감금 패턴, 감금 패턴.
감금, 감금, 감금 조심.
됐어, 됐어, 됐어. 끝났어. 뭐 없어요.
12시로 올릴까요?
괜찮아요. 저 왔어요.
네.
네.
컷 칠게요.
이거 내부 플리즈도?
네, 플레이 몰라요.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기공님부터 안폭.
네, 안폭 지금 던졌습니다.
네, 칵테일 넣어주세요.
이제 곧 모래 나옵니다.
네, 모래 디버프 관리해주셔야 돼요. 무조건. 조심.
죽을 뻔했네.
나왔어요.
모래 디버프 관리.
유지하겠습니다. 기공 디버프 유지하겠습니다.
딜 안 하셔도 돼요. 디버프 관리만 해주세요. 그냥. 나머지 분들도 그냥 안전하게.
아, 나이스. 참아놨어요. 저도 감사합니다.
5초, 3초, 2초, 1초.
이거 빠져. 그래, 그래. 어디, 어디.
여기 밑에.
어디 있지?
밑에, 밑에.
네. 아유. 컷.
컷 됐어요.
걸려.
어,
아까.
조심, 억까.
한 번 더. 오케이.
나 무서워.
건슬림 안폭.
네, 됐어요. 던질게요. 던졌어요.
12시.
이 다음 판.
여기 둘, 둘, 둘. 오른쪽 둘.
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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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왼쪽 둘. 오케이.
11시, 11시.
네, 받은 일로. 오케이.
12, 12, 1, 2. 빨장 조심하세요. 빨장 위치가 상당히 위치.
안 잡혔어.
조심.
밀린 거 조심.
조심.
잘 빼주고. 다음 판 조심하고.
장판 조심.
오케이, 됐다.
7, 7, 12 하면 돼요. 끊어줄게요.
끊어주실 사람?
네.
이건 끊어주실 분? 나이스.
됐어, 됐어.
7, 7, 12.
네, 7, 7, 12 확인하겠습니다.
가운데.
네.
7, 7, 12.
2파 바드님 던져주시고.
이거 카운트 칠게요.
카운터.
나이스.
40줄까지 일단 빡. 7, 7, 12.
거짓.
아니다, 이거는
7,
7,
오케이, 7, 7, 12 가도 돼요, 일단.
7,
7,
7, 7.
12.
1, 12,
2.
7, 7, 12 갔습니다.
방금 뱀 조심.
네, 노메가 이거 타이밍 맞나요?
까지만.
이렇게 하면? 이렇게 깨야 됩니다.
노메가 어차피 필요가 없어, 이제.
아, 네.
예, 그냥 보면은 저거 딜로 밀어서 그냥 보면 되니까 상관이 없어요.
안버블.
장판 조심하고.
간판!
네. 진실. 진실.
이게 다 진실입니다.
몸에 12시 까는 게
12시.
12시.
좋긴 해요.
네, 12시.
올라가죠, 올라가죠, 이거.
노메 준비, 노메 준비.
노메 준비.
1호, 이문.
노메
같이 올라.
같이 같이
위로, 위로, 위로 같이,
네, 같이 가, 같이 가.
들어가겠습니다.
같이, 같이. 같이. 오케이, 가요.
됐어요.
아니, 내려가, 내려가. 이제 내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빼, 빼.
저 빠지겠어요?
네.
어, 뭐, 아이고, 무효, 그것 때문에 죽었나 보다.
까비. 못 받은.
아이.
괜찮아, 괜찮아.
그냥 이문양 보면 돼.
잘하고 남아있기 때문에.
잡기.
잡힌다.
시간은 널널하네요. 괜찮아.
네.
네. 좀 빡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딜이 너무 좋으셔.
인 하나 써드릴 거예요. 다 살아 나오셔야 돼요. 집중.
다 살았고.
될 뻔했다.
오각 3,
오각.
오각.
3중 5, 3중 5.
그 3, 3시부터 가깝네요.
이제 기상기 아껴야 돼요.
네, 다들 기상기 아껴주고.
네, 기상기 무조건 아끼세요.
안폭 이제부터 그냥 던지고 브리핑, 던지기 전에 브리핑하고 던져주세요 그냥.
저 건슬 던질게요. 건슬 던짐.
네.
아, 바드가 던질게, 너.
왼쪽 확인.
2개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바드 던지세요.
바드부터 확인.
네, 던졌어요.
조심. 외곽 터지고.
뭐냐.
한 번 더.
기상기 아껴요.
네.
3회 나올 거예요 이제.
오케이.
안 잡혔어요. 휘적.
한 번 더.
3회 나올 거예요. 발밑 조심.
네.
아, 깨지게끔만.
3회 나왔어요.
이거 제가 칠게요. 제가 칠게요. 안 된다, 안 된다. 반대로. 오케이.
네. 그냥 나눠 깔아주세요 일단.
7시 깨져요. 7시 깨져요.
네.
오케이. 이거 깨지.
안폭 던져주시고.
아, 뭐 기공 던지겠습니다.
네.
네.
기공.
진실, 진실. 진실 두 번.
이제 좀
오케이.
잡혔어. 뒤에 조심.
뒤조심.
왼쪽 벤치 따라가 이거. 벤치 조심.
네. 벤치
벤치 조심.
Oh my god.
조심, 벤치 조심.
오케이.
마지막 안폭 한 명만 더 깔아주세요. 아니다, 그냥 아끼죠. 네. 아, 오케이, 던졌어. 됐어. 빨장. 시간 널널해.
생존 위주만 하시면.
오케이, good. 이러면은 이 파티가 원래 가던 대로 가고,
몽환의 아스텔지역
11시 하나 비어요.
네, 11시를, 네, 11시를 받으면 죽으셨네.
영원히 삼켜지리라.
블레이드님이 11시 봐주세요.
네네, 제가
네, 제가 가운데 있을게요. 가운데서 딜 좀 하시다가
준비하거라. 몽환의 폭풍이 휘몰아칠 것이다.
1시 먼저.
나왔어요.
1시부터. 1시 2개.
1시 2개 제가 갈게요. 1시 쳐주세요. 오케이, 피해주시고. 아이고, 터져요. 나이스.
카운터 안 되면 나이스.
한 번 더 치지 마세요. 네, 제가 다 할게요 이거.
역.
한 번 더.
나이스.
11시 먼저.
나왔어요.
나와요.
11시 2개. 11시 2개.
네, 11시로 갈게요.
11시 2개 나왔어요.
쳐주시고. 나이스.
7시 짭. 오케이.
아이고, 건드리면 안 돼요. 건드리면 안 돼요. 터져요. 네. 나쁘지 않아요. 지금 다 맞췄어.
와, 나 이 장판 너무 무서워.
네, 최대한 이거 딜 욕심 내지 마세요.
음.
네, 이건 상관없어.
네.
그냥 저거 쉴드만 다 까면 돼. 카운터로.
저 거의 딜 포기하고.
방금 조심하시고. 딜 포기하세요, 지금부터. 빨장 조심하시고.
왜 이래.
나왔어요, 나왔어.
나와요.
11시.
11시, 11시 2개.
오케이, 11시 볼게요. 오케이, 지나치시고.
아, 저 카운터인데 못 칠 것 같아요. 지금 보스 어그로 너무 끌려서.
상관없어요.
네.
어딨어, 어딨어. 딜 욕심 니은. 최대한 생존.
아, 구원 감사합니다.
그냥 포지션만 중앙으로 잡게끔요.
<laughs> 포션이 없어가지고.
네. 더 걸렸는데?
때려도 될까요? 아, 내가 까니까 바로 반응하네.
도망가, 도망가.
이제 쓸 준비. 제약 칠 거예요.
카운터예요.
네.
안돼. 어우 나이스. 어우 씨
네, 봐주세요, 봐주세요. 이제 곧 나올 거예요.
나올 거야 이제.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이거 안 쓰고 있어. 눈뽕 조심.
9시.
눈뽕 조심. 나왔어요.
5시 2개, 5시 2개.
5시 갈게요.
9시 보스 어그로 걸렸습니다.
쳐주세요, 비용님.
쳤습니다.
나이스. 5시 그거예요. 꽝.
아, 데미지 개 아프다.
일단 오케이, 맞추고 죽었어. 오케이, 확인. 제가 5시 볼게요.
아씨, 죽었어요, 누가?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 어, 뭐야.
안 죽었어.
살았네? 시정 쓰셨네. 나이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이거 두 줄만 더 까면 두 대만 맞추면 돼요.
네, 이제 오케이.
네, 두 줄만 더 까시면 돼요.
진실이에요.
욕심도, 욕심도. 네. 굳이 가지 마세요. 다 중앙에 있는 게 나은 것 같아.
거짓.
밖에, 밖에.
좀 빼빼 빨리 봐요.
네, 좀 중앙으로 빼는 게 나아, 이거.
너무 무서워.
그냥 살아요. 도망가서 살아.
네.
그거 괜히 맞지 마. 맞다가 죽어 그거.
네. 앞조심.
포지션만 잡아주세요.
네, 제가 중앙 해줄 거예요.
네, 이제 안 까셔도 돼요. 카운터 두 개만 치시면 돼요.
네.
5시.
나와요, 나와요.
제가 어그로 끄는 중.
아씨.
다시.
5시 2개.
오케이, 다시 갈게요. 5시 두 개 아닌데?
1시?
어디가 두 개야? 7시네.
아, 그게 맞아요. 아, 이거 놓칩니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쏘리.
나이스.
나이스.
아, 죽었다.
하나씩 먹어.
하나 먹어요. 먹어, 먹어, 먹어.
먹어요, 먹어요, 먹어야 돼.
먹어.
먹어요.
한 개 이상만 드셔도 돼요.
하나씩만 하나씩만 먹어도 돼요.
네.
암수입니다.
이거 부술 사람 정하셔야 돼요.
암수, 암수
암수 털어주세요.
던졌어요. 거짓.
처음에 건슬님이 먹어요.
오케이. 잡기 이거.
안 돼, 시정, 시정,
시정
건설 잡힐게요.
시정.
쓰세요.
건설 잡기.
파란 것만 들어가요. 파란 것만.
오케이.
응.
시정, 시정, 시정.
괜찮아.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일단 까긴 까야 돼.
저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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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까긴 까야 돼.
어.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엇가.
카운터.
카운터. 건슬림 먹어요.
네.
처음 거. 카운터 안 돼.
건슬님 이제
그냥 안 돼요.
안 돼, 안 돼. 이거 안 되는 거.
빼요, 빼.
스킬 아끼셔야 돼요.
장판 조심.
네, 안 될 거야.
두 번째는
다리우스, 다리우스.
다리우스.
다리우스, 다리우스. 오케이.
두 번째
건슬님은 메인 스킬 아껴주세요.
이거 안 돼요.
뺄게요, 이거.
이거 다
네.
끝에서, 끝에서 빼요, 끝에서.
해야 돼요.
네.
아.
오.
괜찮. 두 번째 건 제가 먹을게요.
네.
일단 방금 걸렸습니다.
좀 이따 풀어줌. 응, 됐어.
오케이. 딜은 넣긴 해야 돼.
거짓.
거짓.
좀만 오케이.
거짓.
나이스.
거짓.
오케이, 스킬 많아야죠.
한 번 더.
오케이.
건슬림.
됐어.
스킬, 스킬 후.
패야 돼, 패야 돼 이거. 구슬 패야 돼 일단. 구슬 패야 나와요.
나왔어요.
먹어요 건슬림부터. 그 다음 제가 먹을게요.
네, 두 번째. 세 번째.
됐어요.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어,
아.
와, 병신 같은 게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내가 아까 말했던 20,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씨발.
존나 힘드네, 씨.
이걸 깨네. <laughs>
아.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5관문이 더 오래 걸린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와.
아.
아.
그럼 그렇지.